걸레 같은 자식들이 이게 참 큰 일이네 이거. 응? 페이스북, 조커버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자식들이 이거 지금 이놈이 올렸다 그래요. 응? 응. 이놈이 지금 내가 안 들어왔더니 딱 해놓고 맨 상단에다 지금 주여 지금 이런 걸 해놨어 지금. 응? 성관계 저기 하는 가격 타임 돈 저기 하고 이런 놈의 새끼들이 이런 빌어먹을 놈들이 있네요. 이놈들이 지금 이게 어디에 들어와 있냐면 이 페이스북 이 작가들이 그것도 이제 얼른 못 보게 하려고 해요. 이지랄 했단 말이에요. 페이스북 내가 지금 잠깐 저기 덮어놓고 지금 다른 것 좀 하고 왔더니 이렇게 해놨어. 맨 상단에다가 내 홈, my home. 지금 이런 게 해놨단 말이에요. 페이스북에서. 아, 이런 놈의 자식들이 맨 이렇게 내가 지금 안 보니까 여기다 이렇게 페이스북에서 지금 여지랄 해놨어. 기가 막히네, 기가 막히네, 정말. 응? 이걸 지금 해놨다고 말이야. 조커버가 이런 놈들이 이게 미국 이러니까 도널드 제이 트럼프 페이스북 못 때려잡으면 조커버 페이스북 손 안 대고 가만 놔두면 트럼프하고 미국은 총알같이, 응? 미사일은 아무것도 아니야. 번개같이 멸망의 길로 구렁텅이로 너희는 빠진다는 거 알면 돼. 끝났다는 걸 알면 돼. 너희는 이제 하나님의 이렇게 저기를 할 때는 너희들이 멸망할 수밖에 없다고 말이야. 미국 너희는. 조커버 페이스북 이런 놈 바로 안 잡으면 자식들아. 주여. 대한민국 걱정할 게 아니라 너희 걱정해. 너희 걱정. 어쩔까 어쩔까 이 간땡이가 이 저 배 밖으로 나온 놈들. 주여. 큰일이구만 참말로. 어쩔까 이 인간들 이 쓰레기들. 이 쓰레기들 앞세워갖고 뭐 어쩌자는 거야 이게. 응? 이 쓰레기 같은 이 대한민국 이거 옛날로 치면 이 노예장사 하는 놈 아니야 이게. 응? 인심이 성 에라 참말로 내가 말이 안 나쁘다 뻔질해갖고 걸레 같은 놈 새끼들이 차다. 이런다고 말이야. 탈을 쓰고 아버지 감사합니다. 도널드 트럼프 정신 똑바로 차려. 페이스북 조커버 못 때려잡으면 미국 멸망, 멸망, 미국 아웃, 트럼프 아웃. 주여, 이 불쌍한 자들을 굽어 살피소서. 이들이 양의 탈을 쓴 이리 새끼들이 온즉 아버지, 이들의 가증함을 용서하지 마시옵소서. 아버지, 아버지, 가증스러운 자들, 주여, 너희가 행한 대로 대를 이어서 너희들이 그 보응을 받으리라. 주여, 아버지, 아버지.